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매매 한번 진행해 보겠고요. 조건식 동일하게 세팅해 놓고, 자, 삼오칠구 분할 매도 내겠습니다. 자, 어저께 계좌 수익이 났는데 상당히 의미가 있는 수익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자, 해당 내용은 추후에 수익률 공개하는, 어, 자리에서 한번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는 추후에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장 출발했습니다. 어저께 종목들이 어느 정도 매수되면서 종목 수는 많아졌지만 계좌 연속적으로 수익이 계속 달성이 되면서 계좌 자산 자체가 많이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종목 수도 많지만 현금도 아직은 여유가 좀 있는 상황이고, 자, 올라오는 종목들 에스트래픽 이런 거 좀 올라와서 출발하는데요. 자, 일양약품, 네, 일양약품이 요게 열한 주밖에 없었죠. 어저께 매수가 얼마 안 됐습니다. 매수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요거 좀 올라와서 출발하기 때문에 먼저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겠고요. 그 다음에 에스트래픽, 로고스바이오 요런 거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먼저 좀 매도 또 동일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양약품은 좀 빠르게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일양약품은 뭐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뭐 삼만, 사만 삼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가서 마지막 정점에서 다 팔았고, 자, 어제 매수가 충분히 안 된 것이 뭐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는 노릇이고, 에스트래픽은 어저께 사분의 일 팔렸죠. 에스트래픽도 자, 이 퍼센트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팔렸고요. 지금 뭐 보시면 하이골드 팔 호, 네, 하이골드 팔 호가 지금 수익 조건식 사 번에 잡혔는데, 자, 매수되는지 한번 보겠고요. 에스트래픽 뭐 한 삼 퍼센트 수익권 들어와 있습니다. 저거 먼저 좀 또 대응해 보겠고, 자, 계좌 전체적으로 보면 뭐 상승하는 종목 반, 하락하는 종목 반, 요 정도 눈에 띄는 것 같고, 자, 지수는 네, 오늘 상승해서 출발했습니다. 자, 에스트래픽은 지금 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정정해서 매도했고요. 만 오천육백 원에 삼 퍼센트 도달하면서 이제 절반 팔렸습니다. 어제 사분의 일 팔리고, 어, 그 물량에서 또 절반이 팔렸기 때문에 이젠 백만 원 아래로 나-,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좀 지켜보겠고, 램테크놀로지, 로고스바이오 저 아래쪽 계좌 지금 하단 쪽에 있는 종목들이 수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종목 오늘 뭐 크게 하락하는 종목은 아직까지 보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뭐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자, 지수가 조금씩 내려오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코스피, 코스닥 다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씩 좀 빠지는데, 오늘 만약에 시장 방향성이 하방으로 잡힌다면은 저희 종목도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염두에 놓고 또 종목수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계좌 수익률 좋으면서 계좌 현금 보유량이 같이 늘어나게 됐고요. 자, 종목수 아무리 요새 좀 많아, 오늘 같은 날 조금 있다고 해도 현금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상폐 시즌까지, 자, 상장 폐지 시즌까지는 한, 지금처럼 종목당 이백만 원 진행하겠고, 그 이후에는 좀 요 금액을 늘리던지 아니면 새로운 조건식을 또 연구를 통해서 한번 추가를 해서 매매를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트래픽 지금 올라오는데 에스트래픽 칠 퍼센트, 아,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한 칠 퍼센트 수익률 정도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 있고요.
행남자기 이런 것도 다시 반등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행남자기 오늘 전량 매도 됐습니다. 삼오칠까지 도달했고요. 나머지 요만큼은 이제 오 퍼센트에서 정정을 했습니다. 정정을 해서 팔아서 자, 전량 매도 삼오칠 퍼센트 도달. 자, 매도 잘했고요. 자, 에스트래픽은 어, 지금 뭐 에스트래픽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 물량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것도 좀 기다려보고 있고, 그 외에 뭐 힘 못 쓰던 오성 첨단 소재 뭐 요런 종목들은 오늘도 또 하락하고 있는데, 자, 어젠가 삼 퍼센트 반등 나왔을 때 좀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 못 판 게 지금 상당히 아쉬움 많이 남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조금 반등할 때 위주로 손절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오성 첨단 소재도 올라오는 거 기다려 보겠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뭐 충분히 수익권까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에스트래픽은 정정으로 전량 매도했고요. 고려신용정보가 삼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삼 퍼센트 삼천오백십 원, 저희 매수가 삼천오백십 원인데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삼천오백십 원에 사분의 일 매도됐고요. 자, 지금 거기서 조금 더 올라오면서 이제 수익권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수익권에 있던 램테크놀로지, 로고스바이오 요런 거는 좀 하락해서 하락 반전하면서 다시 손실권 들어갔고, 지금 삼일제약, 삼일제약도 올라오면서 소폭 수익권 들어가줬네요. 그래서 일단은 뭐 장 초반에 한 두 종목 정도, 어, 전량 처분하고, 자, 일양약품까지 하면 세 종목 전량 처분했고, 자, 다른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면 고려신용정보 올라오면, 네, 조금 더 올라오면 이제, 음, 매도로 한번 대응해 볼 생각입니다. 자, 수익권 들어가 있던 뭐 로고스바이오 같은 경우 좀 아쉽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고점 대비 뭐 한 삼 퍼센트, 옵티시스까지 내외로 이렇게 삼 퍼센트씩 내려왔는데 해당 종목들 반등하는 거 좀 기다려 보겠고요. 자, 고려신용정보, 삼일제약, 삼일제약도 다시 좀 빠졌는데, 자, 이런 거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하이골드 팔 호는 아직 매수는 체결이 안 됐네요. 자, 지금 고려신용정보가 오 퍼센트까지 올라와서 매도가 된 이후로 다시 좀 고점 대비 내려왔죠. 내려온 상황이고, 자, 삼일제약도 삼 퍼센트 왔습니다. 삼 퍼센트 오고, 그 다음에 또 정정해서 하나 더 팔고, 지금 하이골드 팔 호가 저희 조건식 걸렸다가 쭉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면서, 자, 지금 매수가 체결됐는데, 요거는 일단 백만 원만 매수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또 상승 나오면 바로 매도하겠고, 하락하면 이제 추가 매수까지 될 겁니다. 자, 그거 한번 좀 기다려 보겠고요. 그 다음에 삼일제약, 고려신용정보 요런 종목들은 이제 좀 마무리 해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 하이골드 팔 호 조금 한 천오십 원 정도 올라가면 한번 매도해 볼게요. 자, 오늘 한 종목씩 순차적으로 올라오는 게 뭐 상당히, 어, 분위기 좋은데요. 한국 패키지가 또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오 원이죠. 삼천오백오 원에 매도됐고, 자, 삼일제약은 정정으로 매도했습니다. 정정으로 매도하니까 좀 바로 올라가긴 했는데 뭐 삼일제약도 끊어냈고요.
고려신용정보는 네, 팔진 못했습니다. 절반 물량 남아있는 상황에서 전량 처분은 못했고, 자, 고점 대비 삼 퍼센트씩 내려왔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쉬운 모습. 자, 그리고 여기 램테크놀로지 사 퍼센트씩 내려왔죠. 로고스바이오는 다시 수익권 들어갔고, 하이골드 팔 호는 뭐 본전권에서 거래량 별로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한국팩키지도 올라오기 때문에 저 종목도 차익 실현하고요. 한 종목씩 올라오는 게 오늘 뭐 수익 챙기기가 상당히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종목 수는 지금 한 열 종목 있는데 여기서 한두 종목 정도 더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한번 줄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후 들어서 시장이 밀리면서 코스닥이 지금 하락 반전했죠. 그러면서 저희 종목들도 좀 크게 밀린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램테크놀로지 상승 출발했었는데 지금 거의 오늘 당일만 십 퍼센트 가까이 내려왔고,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오성 첨단 소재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어갔고요. 에스피지 마찬가지고, 자, 요렇게 하락하는 종목들이 있는 가운데 자, 지금 반등을 좀 해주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램테크놀로지는 지금 스윙 조건식 사 번에까지 잡힐 정도로 많이 하락했고요. 자, 그런 가운데 하이골드 팔 호랑 남화토건이 지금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이골드 팔 호 삼 퍼센트 추가 매수된 물량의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매도됐고, 자, 남화토건도 마찬가지죠. 남화토건도 지금 삼 퍼센트 올라왔는데, 자, 적당히 보면서 한번 두 종목, 남화토건 지금 더 올라갔다가 오 퍼센트는 매도가 못되고 내려온 상황인데 상황 보면서 네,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세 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오늘 종목들 또 매수될 텐데, 뭐 종목은 지금 남은 종목은 이렇게 한 페이지 안에 들어오고 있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오성 첨단 소재, 그 다음에 램테크놀로지, 로고스바이오, 로고스바이오도 수익권에 오늘 들어갔었는데 많이 빠졌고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한 종목들이 계좌 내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시장은 뭐 코스피 계속 보합권에서 뭐 움직일 정도로 오늘 변동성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결과 앞두고 눈치 보기가 지금 진행되는 것 같고요. 오늘은 한 열 종목 정도 이상은 어, 조건식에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늘 얼마나 또 매수되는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자, 메디포스트 먼저 조건식에 걸리면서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 장 모두 마감했는데요. 오늘 보시면은 조건 검색식의 종목들이 엄청 걸렸습니다. 자, 종가로 열세 종목 잡혔고 여기 하이골드 팔 호도 오늘 짧게 매매했고요. 그래서 오늘, 어, 케이피엑스 생명과학부터 여덟 종목 매수 체결됐고 지금 보시면 대부분 다 상승 마감해서 뭐 상당히 좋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시장 같은 경우는 결국 하락 반전해서 마감했고요. 자, 저희 메디포스트는 사분의 일, 어, 이 퍼센트 올라가면서 매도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종목들 좀 많이 정리하고 또 많이 매수되기도 했는데 매매 수익 현황 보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삼월 이십일일 수요일이었습니다. 역시 오늘은 장이 만만치는 않았는데 그냥 거의 횡보하는 움직임, 그리고 코스닥은 조금씩 흘러내리는 움직임 위주로 나왔던 것 같고, 자, 오늘 뭐 종가 여덟 개 하이골드 팔 호 스윙 조건 사 번에서 매매는 매수 아홉 종목 매수됐고요. 매도 금액도 뭐 상당히 많았습니다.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매도했고, 자, 손절 따로 진행한 거 없이 자, 수익에서만 오늘 다 수익만 챙겼고요. 하이골드 팔 호는 오늘 당일로 한 이 퍼센트 정도 챙겼고, 고려 신용정보도 소폭 수익권으로 잘 빠져나올 수 있었고요. 해서 오늘 보면은 수익 본 종목이 여덟 개, 그 다음에 고려신용정보 영 점 칠오 퍼센트 일 무해서 오늘 팔 승 일 무입니다. 네, 수익을 그렇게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오늘 계좌 수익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게 램테크놀로지 이런 게 급락을 했기 때문에 뭐 계좌 수익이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만, 자, 손절을 따로 안 했기 때문에 팔 승 일 무 기록했고요. 손익금액 삼십칠만 이천 원이니까 자, 십팔 점 육 퍼센트 오늘 매도한 종목들의 누적 수익률 십팔 점 육 퍼센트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행남자기 뭐 장초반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일양약품은 물량 얼마 없었고요. 행남자기 한 사 퍼센트에 자, 에스트래픽, 네, 에스트래픽이 오늘 한 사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오늘 뭐 상당히 뭐 수익률은 좋았고 상승하는 종목들 위주로 짧게 짧게 매매했던 하루였습니다. 자, 이제 내일 에프오엠씨 결과 나올 텐데, 자, 그에 따라서 시장 방향성이 조금 변동성이 나올 수 있어 보이고, 자, 이번 주 월화수 아직까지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남은 목요일 금요일 좋은 매매 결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월 이십일일 수요일 방송 이렇게 마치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